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 한 스푼, 오늘 이 시간은 아토피 정복할 수 있습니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혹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여러분 혹은 여러분의 가정에 아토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저도 저희 집 막내가 어렸을 적에 아토피로 꽤나 고생을 많이 해서 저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모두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행히 지금은 감사하게도 증상이 없어졌지만 어렸을 적 막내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대신 아팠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든 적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아토피라는 것이 저도 어린아이들에게만 주로 발생하는 피부 질환인 줄 알았는데요. 아토피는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른, 노년에 이르기까지 전 연령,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매우 광범위하게 퍼져 있습니다. 저와 가깝게 지냈던 어른들 중에도 기억나는 두 분이 있는데 아토피가 심해질 때면 사람 만나는 것조차 피할 정도로 힘들어했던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 정도로 이야기해도 별로 실감이 안 나시죠? 아토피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인데요. 몇 년 전 아토피의 질환으로 고통을 겪는 7살 딸을 살해하고 자살한 30대 엄마가 남긴 유서의 일부입니다. 나중에 나타날 후유증이 너무 겁이 난다. 아토피 정말 겁난다. 딸이 5년 전부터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었는데 치료를 해도 진전이 없고 아이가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죄책감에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입니다. 그 엄마는 아토피로 고통받는 딸을 위해서 안 해본 것이 없었습니다. 식이요법부터 아토피에 좋다는 것은 5년간 모두 시도했습니다. 당연히 유명한 병원에 가서 치료도 받았습니다. 그러나 딸의 아토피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심해졌고 급기야 온몸으로 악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아토피의 고통이 어느 정도길래 이토록 참혹한 결과를 불러온 것일까요? 아토피 환자와 그 가족들은 직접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아토피로 인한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상상조차 하기 힘들다고 입을 모읍니다. 특별히 아토피로 인해 발생하는 고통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 고통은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가려움증입니다. 저도 막내를 보면서 경험했지만 가려움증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계속되는데요. 특히 밤이 되면 더욱 심해집니다.
100만 명이 넘는 아토피 환자 중 약 60%를 차지하고 있는 소아 아토피 환자는 수시로 가려운 부위를 긁어내서 상처가 생기기도 하고 가려움을 참지 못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밤잠을 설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가려움증 때문에 수면 장애를 겪는 아이들이 60%에 이르고 결국 수면 장애는 스트레스를 유발할 뿐만 아니라 심한 짜증과 만성 피로, 우울증 및 대인 기피 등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토피가 가져오는 두 번째 고통은 정신적인 부분입니다. 아토피 피부염을 가지고 있는 아동들의 정서적 불안 수준이 또래 아이들에 비해 상당히 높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우울과 불안 지수가 더욱 높아져서 또래 아이들과의 관계 형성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죠. 아토피로 인한 고통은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동에서부터 시작된 아토피는 성인이 되어서도 쉽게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2000년을 기점으로 연령을 가리지 않고 어른이 되어서도 아토피가 이어지는 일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전혀 증상이 없던 사람들도 20, 30대를 훌쩍 넘긴 성인이 되어서 심지어 노인이 되어서도 아토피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큰 문제는 성인의 경우 유아 아토피보다 치료가 어렵고 피부의 건조 정도와 가려움증이 더욱 심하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처럼 사회 전반에 걸쳐서 점점 더 폭넓게 나타나고 있는 아토피, 과연 정복할 수 없는 질병일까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아토피를 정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아토피의 원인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저는 다양한 전문가들과 서적을 통해서 아토피 피부염의 주 원인이 우리 체내에 유입되는 유해 독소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아토피 피부염 등의 원인이 되는 독소들이 우리 인체로 유입되는 경로가 크게 세 개가 있는데 우리의 입과 코와 피부가 바로 그 경로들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동안 호흡기를 통해 산소를 마시고 입을 통해 물이나 음식물을 섭취합니다. 이 과정에서 오염된 공기와 음식물이 인체로 유입되고 이와 함께 비록 적은 양이지만 피부를 통해서도 유해한 물질들이 우리의 체내로 들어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아토피의 원인이 인체로 유입되는 유해 독소가 분명하다면 그 해결책은 어떻게 보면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독소의 유입은 막고 기존의 독소는 없애면 되는 것입니다. 즉, 해독하면 되는 것이죠. 문제는 구체적인 실천 방안인데 오늘날 우리 모두는 현대 문명의 혜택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유해 독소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아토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지속적인 실천 방법들입니다. 인체 유입을 최소화할 수 있는 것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으며 유해 독소를 해독하기 위한 방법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적으로 많은 아토피 환자들이 사용하는 의약품들을 이 강의를 통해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대신해서 우리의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자연의 선물들을 통한 실천 방안들을 제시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 물입니다. 생명의 근원이 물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물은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에 없어서는 안 될 물질이며 인체의 구성 물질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사람의 인체의 70%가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식을 잘 먹지 않고도 사람은 약 90일간을 생존할 수 있다고 하지만 물을 먹지 않으면 10일을 넘기기 힘들다고 합니다. 그만큼 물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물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물 대신 다른 음료들로 물의 역할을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각종 차와 이온 음료, 물보다 많이 마시는 커피 같은 것들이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이런 음료들은 물론 물이 포함되어는 있지만 그와 함께 탈수를 일으키는 성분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그것들은 몸 안에 저장되어 있는 물을 고갈시킵니다. 특히 아토피를 앓고 있는 환자들에겐 더욱 그렇습니다. 물은 인체에 끊임없이 생기는 노폐물을 세포 밖으로 끌어내어 체외로 배설함으로써 인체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영양 성분들을 모든 세포에 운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아토피 환자들의 건강 개선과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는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토피 환자들의 회복을 돕는 데 있어서 미네랄이 살아있는 좋은 물을 마셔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정수기들은 대부분 미네랄을 완전히 걸러버리는 물들이기 때문에 아토피 환자들에게는 크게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생수들도 거의 대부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네랄이 함유된 물을 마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활성화 필터를 사용하는 정수기를 사용하는 것이 인체 내의 유해 독소를 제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비용이 일반 정수기에 비하면 다소 비싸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비용의 부담이 있다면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쉽게 구할 수 있는 항아리에 물을 넣은 후에 숯을 넣어서 마시는 방법입니다. 먼저 흐르는 물에 숯에 묻어있는 먼지들을 씻어낸 후 항아리에 넣어서 물을 드시면 되는데요. 숯은 해독제로도 사용될 만큼 매우 탁월한 해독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방송사에서 방영되었던 잘 먹고 잘 사는 법이란 프로그램에 아토피 치료 방법 가운데 하나로 숯을 소개한 적이 있었습니다. 방송에 출연했던 한 일반인은 자신의 경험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숯은 해독작용이 뛰어나기 때문에 피부의 독을 제거하기 위해 숯 마사지를 시작했다. 뿐만 아니라 숯을 넣은 물을 아이들에게 먹이기도 했는데 이 또한 체내의 독소를 제거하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일상에서 너무나 쉽게 여겼던 물이, 특별히 미네랄이 함유된 물이 우리의 건강과 특별히 아토피 피부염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에 놀라셨죠? 자연이 주는 첫 번째 선물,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을 잘 실천하셔서 아토피로 고통을 받고 있는 여러분과 가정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토피를 정복하기 위한 두 번째 방안은 햇볕을 쬐는 것입니다. 맑은 하늘에서 내리쬐는 햇볕은 우리의 건강을 유지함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런데 요즘 많은 사람들이 자외선을 걱정해서 햇빛에 노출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피부암의 주범, 기미 주근깨의 원인, 노화의 촉진 등 여러 부작용들을 걱정해서 아예 햇볕을 꺼리기까지 합니다. 물론 우리의 피부는 햇빛 속에 포함되어 있는 자외선을 과다하게 흡수할 경우 피부염 등을 일으킬 가능성은 있어요. 실제로 과다한 자외선 노출로 여러 부작용이 나타나는 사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물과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은 햇빛이 없이 절대로 생존할 수 없습니다. 시대와 지역을 막론하고 인간은 햇빛과 더불어 생존을 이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햇빛 없는 세상, 여러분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그만큼 햇살은 우리에게 유해한 부분보다 도움이 되는 부분이 훨씬 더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외선이 피부암의 주된 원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사실 학계에서도 자외선이 피부암의 원인인가에 대한 연구가 여전히 진행되고 있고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많은 학자들은 자외선이 피부암의 원인이라는 부분에 동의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햇볕에서 나오는 자외선은 비타민 D를 생성시켜서 오히려 피부암을 예방하는 역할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역학 저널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자외선은 나쁜 점보다 좋은 점이 훨씬 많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루 평균 3시간 동안 햇볕을 쬐면 유방암 발생 위험을 50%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유럽 임상영양학 저널에 발표한 그랜트 박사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혈액 속 비타민 D가 증가하면 암, 심혈관 질환, 당뇨, 결핵, 호흡기 질환 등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도 했습니다. 결정적으로 비타민 D는 아토피 피부염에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아토피 피부염이 더욱 심해질 수 있는데요. 강북 삼성병원의 조사 결과에 의하면 아토피 피부염 환자 중 증상이 심한 환자일수록 비타민 D의 농도가 결핍 혹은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D의 충분한 공급을 위해 햇볕을 충분히 받을 수 있도록 야외 활동을 늘려야 합니다. 실제로 어떤 병원들에는 아토피 피부염과 건선을 치료할 때 자외선 조사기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일부러 자외선을 쬐도록 해서 치료 효과를 높인다는 것이죠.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김철구 전문위원도 태양 복사와 인류의 건강이라는 보고서에서 자외선을 기피하게 되면 우리 인체는 전반적으로 건강이 악화되는 결과로 이어진다라고 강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가장 먼저 만드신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맞아요. 바로 빛입니다.
창세기 1장의 기록을 보면 창조의 첫째 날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셨거든요. 그만큼 빛은 인류의 생존뿐만 아니라 우리의 건강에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는 아이들이 여러분 주변에 있다면 밖에서 햇볕을 받으며 마음껏 뛰어놀게 하시고, 여러분도 충분한 햇볕을 받기 위해 자주 야외로 나가는 것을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신다면 분명히 유해 독소들이 배출되고 아토피뿐만 아니라 우리 인체의 여러 부분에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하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자연이 주는 선물을 통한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살펴봤는데요. 시중에서 판매되는 많은 의약품들이 일시적으로 아토피의 증상을 완화시키고 고통은 줄어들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의 선물들을 통해서 얼마든지 증상이 개선되고 치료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질환별 채식 요리, 아토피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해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 요리를 준비했습니다. 방울토마토는 탁월한 항암제로 리코펜 성분이 뛰어나며 익혀 먹으면 몸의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합니다. 또한 동맥경화를 막고 혈압을 낮추어주며 부종을 없애주기도 하여 당뇨병을 예방해주는 것이 방울토마토입니다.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방울토마토 300g, 생바질 1줌, 양파 3분의 1개, 레몬즙 1티스푼, 올리브 오일 1티스푼, 꿀 1티스푼, 여기에 다진 마늘 조금, 소금 한 작은술을 넣으면 맛있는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 요리가 완성됩니다. 방울토마토를 열십자로 칼집 내어 끓는 물에 살짝 데쳐낸 후 껍질을 벗겨 볼에 담습니다. 생바질과 양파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 놓고 레몬즙, 올리브오일, 꿀, 다진 마늘을 넣고 소금으로 간을 맞추면 맛있는 토마토 마리네이드 요리가 완성됩니다. 바질은 간의 해독을 돕고 철분을 보강해주며 비만과 노화 방지, 소화불량 해소, 그리고 이뇨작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아토피로 고생하는 분들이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 요리를 통해서 건강이 회복되셨으면 좋겠습니다.